안녕하세요. 미국주식FLEX 애널리스트 김세환입니다. 자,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 미국의 기업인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예상치를 하회하는 매출 가이던스를 제시하면서 주가는 발표 당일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추가 주가 하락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테이크투 인터랙티브 기업 개요부터 잠깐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종목 코드는 티티더블유오고요. 미국의 비디오 게임 기업으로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라이언 브랜트가 창립을 했고요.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고 퍼블리싱 그리고 마케팅까지 함께 제공을 합니다. 콘솔 그리고 피씨용 게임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은 콘솔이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피씨 및 기타 게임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사업 부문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대표작으로는 그랜드 테프트 오토, 지티에이라고 불리는 거의 전설의 게임이 하나 있죠. 그리고 서부의 그런 총싸움을 다룬 레드 데드 리뎀션, 그리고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이 이런 이제 게임 시리즈 등이 있습니다. 콘솔 게임 소프트웨어 시장 점유율은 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투자 스타일은 중형 성장주, 미드 그로스에 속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저희는 테이크투 인터랙티브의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주가 하락이 나타났지만 추가 주가 하락은 나타나지 않을 것에 대한 이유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어, 주가를 지지하고 있는 그런 요인들이 꽤 많이 있는데, 먼저 최근에 자사주 매입을 늘리면서 자기자본 이익률 하단을 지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작 게임인 지티에이 식스에 대한 굉장히 루머만 그런 무성했던 게임이죠. 이런 지티에이 식스에 대한 공식 의견이 나왔고, 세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블리자드 매각 등 이런 이제 메타버스를 향하면서 컨텐츠 기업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치 이제 스트리밍 시장에서 넷플릭스가 다른 기업들 인수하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가 경쟁 기업 대비는 저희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자, 삼 분기 시월에서 십이월에 관련된 순매출은, 이 순매출은 이제 게임 같은 경우는 넷 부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 결제된 금액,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 제품 판매, 그리고 게임 내 in-app 결제라고 하죠. 게임 내 광고 매출, 그리고 라이선스 수수료 포함, 이런 부분들이 포함된 걸 넷 부킹이라고 부르면서 순매출이라고 부릅니다. 순매출은 팔 점 칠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육 퍼센트 증가를 했어요. 어, 그러면서 시장 예상치에는 부합하는 결과가 나왔고요. 주당 순이익은 영 점 구팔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십구 퍼센트가 감소했지만 시장 예상치를 구 점 삼 퍼센트 상회하는, 어, 좋은 이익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기 게임인 지티에이 시리즈 그리고 레드 데드 리뎀션, 엔비에이 시리즈가 실적을 견인을 했습니다. 마진율이 높은 디지털 판매가 전체 순매출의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한 점도 굉장히 시대가 많이 변해가고 있다는 걸 저도 느끼고 있어요. 과거에는 저희는 무조건 게임을 사려면 비디오 게임은 특히 직접 가서 사오거나 이렇게 이제 팩을 통해 구매를 하는 그런 수요가 많았는데 지금은 전부 다 다운로드 방식으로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반복 순매출은 전체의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데 이건 이 퍼센트 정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증가를 했어요. 이번에 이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시행한 점도 저희는 알오이 하단을 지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사 분기 올해 일월에서 삼월인데 이제 다가올 분기에 대해서 이 테이크투는 순매출 가이던스로 팔 점 일억 달러에서 팔 점 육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한 삼에서 구 퍼센트 정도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가이던스를 내놨는데 시장이 예상하고 있었던 가이던스는 예측치는 구억 천만 달러라서 이것보다 하회하는 가이던스를 내놓으면서 당일날 주가는 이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결과가 나왔죠. 하지만 좋은 소식도 많이 있습니다. 이월 사일에는 실적 발표 조금 전이죠. 어, 드디어 이제 기다리던 모든 게이머들이 기다리던 지티에이의 차기작 지티에이 파이브가 지금 이천십삼 년에 발매가 됐는데, 어, 거의 지금 구 년, 거의 구 년, 십 년 가까이 지난 정도 수준인데 지티에이 식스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서 당일 주가는 칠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티에이 파이브 시리즈가 왜 우리가 이렇게, 왜 게이머들이 지티에이에 이렇게 열광을 하는지를 한번 데이터 부분으로 살펴를 보면 지티에이 파이브 시리즈가 이천십삼 년에 나왔는데 역대 비디오 게임, 이제 정말 비디오 게임이 나타난 이후로 역대 비디오 게임 매출 사상 판매량 순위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게임이 지티에이 파이브입니다. 일 위가 마인크래프트고 삼 위는 테트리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렇게 판매량 기준으로 역대 이 위에 해당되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차기작에 대한 그런 관심도 굉장히 뜨거운데요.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테이크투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차기작, 지티에이 차기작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제가 트위터를 캡처를 했어요. 그리고 준비가 되는 대로 락스타 뉴스와이어 오피셜을 통해서 공식 계정을 통해서 더 많은 소식을 공유할 예정이라고 간단하게만 정말 이렇게 짧게 언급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언제 만든다 이런 얘기도 없었어요. 그날 근데 주가는 칠 퍼센트가 올라갈 정도로 굉장히 이미 이 지티에이 시리즈 차기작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높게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걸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표를 한번 보시면 지티에이 시리즈가 중요한 이유는 역대 비디오 게임 리스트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판매량 순으로. 지티에이 이전작 시리즈 파이브가 판매량이 일억 육천만 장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저희 같은 옛날 사람들은 아직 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즘은 다운로드 방식이긴 하죠. 일억 육천만 장이 팔리면서 이 위를 기록을 했고, 일 위는 마인크래프트 이억 사천만 장이 팔렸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이에이의 테트리스가 일억 장을 기록을 하면서 삼 위를 기록을 했어요. 그 외에 이제 한번 볼만한 게임들이 오 위에는 배틀그라운드, 유명한 게임이죠. 그리고 육 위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출시한 어, 전설적인 게임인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저도 어렸을 때 이 게임을 이제 접하면서 자란 세대인데요. 자, 그리고 십 위하고 십이 위는 모두 팔십 년대 게임인 팩맨과 테트리스, 이런 이제 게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테이크투 게임은 지티에이 이외에도 레드데드 리뎀션 투가 어, 서부 총싸움을 다룬 게임인데 십 위권에 머물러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이제 주가 valuation 부분을 한번 짚어볼게요. 컨센서스 기준으로, 컨센서스는 이제 미국의 애널리스트들이 전부 다 모아놓은 목표 주가라든지 예측치들을 이제 모아놓은 평균 값이죠. 컨센서스 기준 테이크투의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은 이십칠 점 이 배입니다. 그리고 향후 주당 순이익 연평균 복합 성장률은 삼십이 퍼센트 정도인데, 이를 반영한 피이지 배수는 피이알을 이제 연평균 성장률로 나눠진 거죠. 영 점 팔 배 정도로 시장 평균이 일 점 구 배, 그리고 게임 산업 이 점 사 배 대비해서는 굉장히 낮게 깔려 있어요. 이게 낮다는 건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주가도 상대적으로 비교 기업들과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저평가되어 있다는 그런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테이크투의 차트를 조금 보면서 넘어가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연말 기준으로, 올해 연말이죠. 알오이 피비알 차트를 보시면은 테이크투 인터랙티브의 알오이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알오이 피비알이 의미하는 건 알오이는 자본 대비 이익이죠. 그리고 피비알은 자본 대비 주가. 당연히 자본 대비 이익이 주가보다 더 높게 올라가야 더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테이크투의 이천이십이 년 알오이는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시장 이십 퍼센트는 조금 하회합니다. 그리고 피비알은 사 점 구 배가 나타나면서 이 피비알을 알오이로 나눈 가치 비율이 시장과 게임 산업, 시장은 영 점 이 배, 게임 산업은 영 점 이육 배보다 상대적으로 지금 현재 높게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는 최근에 강하게 시작한 자사주 매입 효과로 일부 상쇄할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사주 매입에 필요한 연간 잉여현금 흐름도 한번 짚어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연간 잉여현금 흐름은 삼억 육천만 달러가 나왔는데 이천이십이 년은 컨센서스 기준 오십이 퍼센트 증가한 오억 오천만 달러가 예상되기 때문에 주주환원에 필요한 충분한 잉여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만약에 잉여현금 흐름이 부족하면 이제 부채를 발행을 해서 또 자사주 매입을 해야겠죠. 위험 대비 보상 비율 차트를 한번 볼게요. 테이크투를 포함한 닌텐도, 액티비전 블리자드, 일렉트로닉 아츠 등 대부분의 게임 기업은 시장 대비 일 단위 위험을 적용한 연율화 수익률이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게임 기업들이 시장보다는 좀 낮게 나와 있는 게 조금 특징이기는 해요. 비교 기업 중에서는 소니를 제외를 하면 테이크투 인터랙티브의 비율이 그래도 그 중에서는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야외 활동 증가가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오미크론이 뭐 정점을 찍었다 이렇게 되면서 야외 활동이 증가하게 되면 이제 코로나십구에 대한 기저효과가 이제 상실하게 되는 부분, 그리고 시장 경쟁 상황 등을 꼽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했던 테이크투 인터랙티브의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해드릴게요. 일단 테이크투의 이번 분기, 다음 분기에 대한 가이던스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를 하면서 주가는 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세가 나타났죠. 하지만 저희는 긍정적인 요인도 많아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세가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실적이 나오고 나서의 트렌드가 한번 이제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계속 미끄러지는 그런 현상들이 꽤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근데 테이크투는 이제 그러진 않을 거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자사주 매입을 늘리면서 알오이 하단을 지지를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신작 게임인 지티에이의 차기작에 대한 공식 의견이 나왔습니다. 순조롭게 개발을 하고 있다. 그 얘기만으로도 당일 칠 퍼센트 주가 상승을 했죠. 세 번째는 최근 블리자드 매각 등 게임 컨텐츠 기업의 가치가 이 메타버스 시장에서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점. 이건 이제 비디오 스트리밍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에이티앤티라든지 디즈니가 많은 기업들을 인수를 하고 있죠. 그런 부분 때문에 컨텐츠 기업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높아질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이익 성장성, 이피에스 주당순이익 그로스를 반영한 현재 향후 십이 개월 주가가 경쟁 기업 대비는 저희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주가의 추가 하락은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오늘 미국주식 플렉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